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설계도서, 설계도서라고 하면 설계도면, 특기시방서, 일반시방서, 표준시방서, 수량산출서, 승인된 시공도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여러 가지가 서로 불일치하는 내용이 있을 경우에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합당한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 합니다. 이렇게 설계도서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있는데다가 이게 작성 주체도 좀 다르고 작성 시기도 다릅니다. 승인된 시공도면 같은 경우에는 그 공사 현장에서 공사하기 전에 통상 작성하고, 설계도면은 뭐 당연히 그 건축 설계회사에서 이제 작성하는 것이니까 훨씬 전에 작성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표준 시방서, 일반 시방서는 국토교통부의 산하기관에서 작성하는 것인데, 이 현장뿐만이 아니고 다른 현장에서 다른 건설사들도 사용하는 이 그 서류, 설계도서의 하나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불일치하는 내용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토교통부에서는 고시로 주택의 설계에 관한 기준이라고 해서 고시로 그걸 규정을 해서 이렇게 불일치하는 내용이 있을 경우에 그걸 결정하는 기준을 정해놨습니다. 먼저 감리자의 지시로, 지시에 따르도록 하면서 그 내용이, 불일치하는 내용이 설계에 아주 주요한 사항일 경우에는 설계자와 협의해서 결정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감리자와 설계자의 그 해석을 하기 곤란한 그런 내용이 있을 경우에는 아예 또 순서를, 우선순위를 정해놨습니다. 특기 시방서, 특별 시방서가 제일 우선순위에 있고, 그 다음이 설계도면, 일반 시방서, 표준 시방서, 수량산출서, 승인된 시공도면, 이런 순서로 설계도서의 내용이 불일치하는 경우가 있을 경우에는 이 순서로 그 내용을 결정하도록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그 시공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설계도서의 일부 중에 이렇게 불일치하는 내용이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국토교통부에서 정해놓은 고시에 따라서 결정하면 별다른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이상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